안녕, 리아요. 오늘은 저 여러분께 전할 게 있습니다. 잠깐만요. 저 이거 <laughs> 이거 저 하고 아, 광고 아니구나. <clears throat> 아무튼 뭐냐면요. 어, 여러분, 그 아직까지 이런 댓글은 없으나 혹시라도 생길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할게요. 그리고 제가 일단은 먼저 첫 번째는 구독, 아니 고정이 안 돼요. 제가 또 무슨 전화번호 고정해야지 돼서 저 그런 거 하기 싫어가지고 제가 고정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고정은 못할 것 같고 그 두, 두 번째랑 연관이 있어요. 그래? 고정 대신 하트를 눌러달라고 하시면 무조건 해드려요. 그리고 제가 가끔 하트를 못 눌러줄 때가 있거든요. 그 요즘 좀 바쁜 새 학년이다 보니까 좀 바빠져서 타워를 올라왔다가 자, 그리고 바빠져서 좀 영상을 많이 못 올리는 이슈가 있긴 하지만 꼼꼼히 올릴 거고, 아무튼 바쁜 이슈로 제가 못할 때가 있어요, 하트를. 그럴 때는 제가 댓글을, 최근 댓글을 뭐 꼼꼼히 가끔 꼼꼼히 신경을 보고 있는데 어떤 영, 그 예를 들었을 때 제가 뭐라고 어떤 저한테 저, 지금까지의 최근 영상에 어떤, 어떤 영상 왜 그, 그 예를 들어서 예, 리아의 첫 영상이면 그 리아님 첫 영상에 제가 댓글 달았는데 하트가 없으셔서 말해줘요. 하트 지금이라도 눌러줄 수 있어요? 이렇게 말하시면은 제가 그 영상을 찾아가서 영상을 찾아서 하트를 그리고 맞고 있잖아요.
우리는 항상 경쟁자였는데.
맞고 그거 뭐지? 맞구를 맞구 그 해도 돼요? 이렇게 물어보시지 않아도 되고 이제부터 그 구독하시는 분들 모두 그거 할 거거든요. 그 뭐지?
Magic.
구독을 그러니까 막 맞고 해도 되나요? 이게 이렇게 물어보시지 않아도 됩니다. 아니면은 물어보시지 않고 맞고에 맞고에 저희 이렇게 물어보시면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거의 다 제가 허락을 할 겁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무한의 계단 백, 일단은 여기 백까지만 가고 그, 끌게요.